찬송가 <clears throat> 250장입니다. 250장 찬양하겠습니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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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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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기쁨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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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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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하나님, 주일에 교회에 모여 예배드리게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위해 수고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하늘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진심과 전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상황이 어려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께도 은혜 내려 주옵소서. 주일 예배가 새로운 한 주의 중심이 되며 더 나아가 인생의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온 가족이 함께 모이신 담임 목사님의 복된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누실 말씀은 예레미야 31장입니다. 예레미야 31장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때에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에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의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의 빛으로 정하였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측량줄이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재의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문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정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꽤 긴 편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정말 한 절로 요약한 구절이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죠. 그 구절은 바로 6절입니다. 제가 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아멘. 이 한 절 말씀이 31장 전체를 아주 명확하게 설명해 줍니다. 서울에 가면은 남산이 있는데 원래 이름은 남산이 아닙니다. 원래 이름은 목멱산입니다. 목멱산. 근데 실은 지금 잘 쓰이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모르시죠. 그리고 몰라도 전혀 문제가 안 되시죠. 그리고 유럽에 가면은 네덜란드가 있습니다. 실은 정확한 표현은 네덜란드인데 저희는 그냥 네덜란드라고 부르죠. 근데 우리는 다 여기서는 네덜란드, 네덜란드 그러는데 유럽에서는 자기들끼리 그냥 홀랜드라고 부릅니다. 홀랜드. 그래서 나 이번에 홀랜드 갔다 왔어 그러면 그냥 네덜란드 갔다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잘못된 표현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홀랜드는 네덜란드의 한 주의 이름입니다. 우리로 따지면은 경상도 이런 거죠. 근데 경상도가 너무 잘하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아, 나 그냥 경상도 갔다 왔어 그러면 아, 저 사람 대한민국 갔다 왔구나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그 문제는 전혀 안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읽어드린 6절을 보면은 이 에브라임 산 위에서 이 에브라임은 원래 뜻은 요셉의 아들이죠. 요셉의 아들인데 여기서는 성경 구약에서는 아들의 이름도 나오지만 대부분이 이제 그 아들의 이름보다는 지역 이름을 얘기해 줍니다. 바로 북이스라엘입니다. 왜냐하면 솔로몬 이후로 나라가 우리나라처럼 남과 북으로 갈라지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북이스라엘, 남유다라고 부릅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 그래서 에브라임 산이란 것은 즉 북이스라엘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시온은 예루살렘 지역이긴 하지만은 전체 뜻으로 말씀드려서 남유다를 성경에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에브라임이 시온과 만났다는 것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 되었다. 즉 통일 국가를 이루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네덜란드의 유명한 화가가 렘브란트라는 화가가 있죠. 다 이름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가 그린 그림이 참 많은데요. 탕자의 이야기, 돌아온 탕자를 그린 그림이 아마 가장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지 않을까 합니다. 예. 역시 성경 그대로 저녁에, 물론 성경에는 저녁 나오지 않지만 그림 가운데는 배경이 저녁입니다. 그리고 아빠가 거지로 돌아온 무릎 꿇은 아들을 이렇게 안아주는 장면입니다. 역시 큰형은 옆에서 함께 있어주지 않죠. 그 그림이 있는데요. 오늘 지금 이 예레미야 31장을 그림으로 그린다면은 꼭 그 그림입니다. 꼭 그 그림. 대신에 한 명이 더 있는 거죠. 원래 성경으로 말씀드리면은 둘째 아들만 집 나갔다가 거지로 돌아왔는데 지금 예레미야 31장은 큰아들, 둘째 아들 모두가 자기 맘대로 살겠다고 집 나갔다가 거지로 돌아와서 아빠 품에 안기는 장면이 바로 31장입니다. 예. 자, 제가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예. 통일되는 건 좋습니다. 모두가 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의 시선이 에브라임과 시온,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통일에만 멈춘다면은 이것은 정치적인 내용이고 사회적인 내용입니다. 신학적인 내용이 아닌 거죠. 예. 여기서 저희가 끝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 읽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 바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는 거죠. 가서 뭐 하겠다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자는 거죠. 우리 남과 북이 하나가 돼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 드리는 민족이 됩시다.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실 것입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이 성경 읽는 것이 심리학적으로만, 사회학적으로만, 때로는 과학적으로만 머물러서는 안 되죠. 다 그런 경로가 있지만은 최종 목적지는 신학이고 신앙인 거죠. 예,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난 계속 전한 말씀부터 회복, 회복, 회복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회복, 회복, 회복. 만약 제가 성경을 편집해 볼게요. 6절 말씀에 우리가 일어나서 시온으로 올라가자, 그리고 끝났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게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왜 망했나요? 왜 멸망했나요?
뭐 정치 경제를 외교를 못해서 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나서 망한 거잖아요. 하나님을 떠나서 망한 거. 그럼 또 망한다는 거예요. 자, 이것입니다. 저희가 예레미야의 핵심은 회복입니다. 회복이 있는데 이게 두 갈래로 나뉘어져요. 행복으로 갈 수 있고 후회로 갈 수 있는 거예요. 행복과 후회. 후회도 아주 막심한 후회가 되는 거죠. 이 행복으로 가려면 무엇입니까? 이 회복에서 행복을 하면은 하나님이 늘 있어야 돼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이 있어야 되고, 후회로 가는 것은 하나님이 없는 삶이에요. 있어도 그냥 대충대충 믿는 그 모습인 거죠. 지금은 은퇴하셨지만은 다 한 번쯤은 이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분이 많이 사역하셔가지고 인천 방주교회 박보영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셔요. 지금도 사역하시지만 은퇴를 하셨죠. 지금은 기도원에서만 사역을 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인천에 있을 때 같은 지방에서 인천 동지방. 예. 그분 설교를 제가 여러 번 들었었는데 어떤 내용이 마음속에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이분이 어느 집회 갔는데 복수가 차가지고 맨 뒤에서 예배 드리는 그게 뭐 부흥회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남자분이 계셨대요. 암에 걸리셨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치료가 안 되니까 부흥회 와서 나아보려고 맨 뒷자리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분이요. 근데 감사하게도 이분이 낫다는 거예요. 예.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죠. 그런데 나았는데 그 마지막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얼마 후에, 그 후에 그분이 어떻게 되었냐면은 모텔에서 죽은 채로 발견이 된 거예요. 예. 모텔에 왜 갔겠어요? 큐티하려고 갔겠습니까? 속해드리려고 갔겠습니까? 하나님이 없으니까 정말 비참한 후회로 끝나버린 거죠. 해피엔딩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암에 걸렸다가 나서 교회에서 귀한 권사님으로 장로님으로 봉사하시고 교회에 헌신해 주시고 전도하시고, 이게 해피엔딩이죠. 제가 만약에 자녀였다면 섣불리 말할 수 없겠지만은 그냥 암으로 돌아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버지 어떻게 돌아가셨어? 예, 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요양원에서 돌아가셨어요. 반대로 아버지 어떻게 돌아가셨어? 말 못할 것 같아요. 예, 아버지 모텔에서 연락이 왔어요. 숨진 채로 계시다고.
예. 그러니까 성경은 이것입니다. 에브라임과 시온이 하나가 되는 건 좋은데 여기서 끝나지 말고 꼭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예배 드려야 돼 라는 것입니다. 이 가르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가 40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주님께 감사헌금 드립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할렐루야. 어버이 주일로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모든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어 주님 영광 받으소서. 아멘. 감사헌금 주님께 드리십니다. 감사헌금 온 가족들이 구세주 예수님을 잊지 않고 바른 신앙생활을 영위해 나가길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헌금 드리십니다. 하나님, 남편을 구원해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영광 나타내 주옵소서. 감사헌금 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합니다. 주님께 감사헌금 드리십니다. 하나님, 남편과 성우, 성규 만나주세요. 믿음으로 하나 되는 가정 되게 해주세요. 아멘. 감사헌금 드리십니다. 11조 예물 주님께 드리십니다. 11조 예물 주님께 드리십니다. 해외 선교 헌금 주님께 드리십니다.
1000번째 46번째 예물 주님께 드리십니다. 1000번째 656번째 예물 주님께 드리십니다. 1000번째 120번째 예물 주님께 드립니다. 또 주님께 봉투 없이 또 드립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 제목을 써주셨습니다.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온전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저희들은 회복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이 계속 이어지도록 행복으로 갈 수 있도록 저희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더 잘 믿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를 위해서, 성도님들을 위해서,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시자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영혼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